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건강하신가요? 본인 스스로가 건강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은 진짜 정신적으로, 어, 신체적으로 건강한 친구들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신감도 있고요. 그런데 어, 예전에는 이 건강이라는 것에 대한 생각이 지금과는 조금은 달랐어요. 예전에는 신체에 질병이 없이 아프지 않고 오랫동안 잘 살 수 있는 것, 지금 그렇게 편안하게 안 아픈 상태를 건강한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당장 몸이 아파가지고 어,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렇게 어, 힘든 시대가 지나가고 의학기술이 점점 발달하고 누구나 다 오랫동안 살게 되면서 더 이상 건강하다라는 것이 신체가 건강하다라는 것에 국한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몸은 너무 건강해요. 몸은 튼튼하고 아무런 질병이 없어요. 그런데 자꾸 아무것도 즐거운 것이 없고 무엇을 해도 행복하지 않고 우울하고 슬픈 감정이 자꾸 나를 지배하게 된다면 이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또 신체는 너무 건강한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랑 자꾸 싸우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잘 되면 괜히 딴지 걸고 싶고 싫은 말 하고 싶고 어, 비꼬고 싶고 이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이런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좋을까요? 아니겠죠? 또 어, 사회적인 규범을 잘 지키지 않고 아, 난 내 맘대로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정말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맞습니다. 건강이라는 거는 신체적, 그리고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으로 모두 이상이 없이 편안한 상태다라고 더블유에이치오라는 곳에서 정의를 했습니다. 신체적 건강을 한번 살펴보면요. 신체에 질병이 없는 것뿐만 아니라 환경 변화에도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스스로의 적응력을 갖추었거나 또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갖추었을 경우, 그리고 스스로 어, 일상생활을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갖추었을 경우, 이런 경우에 신체적으로 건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신적으로 건강한 경우에는요, 정신적으로 장애가 없고 즐거움과 편안함을 느끼는 경우, 즐거울 땐 즐겁고 행복할 때는 행복감을 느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잘 돼서 즐거울 때는 진짜 어, 진짜 좋다, 재미있다 이렇게 축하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어, 정신적인 상태를 가진 사람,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과 스스로에 대한 강점과 단점을 잘 파악하고 자신이 스스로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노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이고요. 또 아까 이야기했듯이 원만하게 대인관계를 실천하고 사회규범이나 질서를 잘 지키고 그리고 자기의 이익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살아야지 라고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따라서 더불어서 스스로에게 주어지는 그런 의무와 책임을 굳세게 다 해낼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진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건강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건강이라는 거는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모두 편안하고 이상이 없는 상태를 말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방금 전에 쌤이 강조했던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어, 건강한가에 대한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활습관, 두 번째는 생물학적인 요인, 그리고 세 번째는 환경적인 요인, 그리고 네 번째는 그 나라의 보건과 의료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생활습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일상생활 속에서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거죠. 내가 잠을 얼마나 자는지, 밥을 얼마나 먹는지, 그리고 신체를 얼마나 움직이는지, 몸에 해로운 기호품들을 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요인은 생물학적인 요인이죠. 이 생물학적인 요인은 사실 본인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요인이에요. 부모님이 비만인 경우에 본인도 비만일 가능성이 남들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그러한 유전인자를 가지고 태어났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부모님이 당뇨병을 가지고 있거나 암 이력이 있거나 그러면은 본인도 나도 그런 당뇨병이나 암에 걸릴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기는 해요. 이게 유전적, 생물학적인 요인입니다. 또 하나의 요인은 환경적 요인인데요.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주변을 둘러싼 그 환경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가령 간단하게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주변에 공기가 미세먼지가 많은 환경이다. 그러면 당연히 폐에 좋지 않겠죠. 물이 오염되었다. 그러면은 그 물을 마시게 되면은 몸에 병이 나겠죠. 이런 것들이 환경적 요인이고요. 마지막 한 가지는 보건의료제도입니다. 요즘에 굉장히 어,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죠. 보건의료제도. 보건의료제도는 그 나라에서 어떤 의료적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에 따라서 본인의 건강에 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강을 미치는 요, 영향을 미치는 요인 네 가지, 생활습관, 그리고 생물학적인 요인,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 보건의료제도, 요 네 가지를 꼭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우리가 배웠던 것들이 건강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최종적으로 어, 우리가 함께 추구해야 될 것은 바로 건강관리라는 내용인데요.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건강관리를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건강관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쌤이 개념을 마지막으로 잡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관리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신체적, 사회적, 정신적으로 건강하다라는 상태를 어, 유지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해나가는 모든 어, 활동들을 건강관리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신체만 관리하면 되었었는데 요즘에는 신체만 관리하지 않고 정신적, 사회적으로 내가 더 행복하고 어, 건강하기 위해서 모든 노력들을 다 하는 거예요. 그 개념이 바로 여기서 나와 있는 웰니스라는 개념입니다. 웰니스라는 개념은 웰빙과 해피니스, 그리고 웰빙과 피트니스라는 용어가 합쳐져 있는 어, 그런 단어인데요. 어, 행복하고 그리고 건강한 삶을 위해서 운동도 하고, 그리고 나의 행복을 위한, 정신적인 행복을 위한, 사회적인 행복을 위한 다양한 관계적인 활동이나 취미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찾아가는 그런 건강관리 방식을 바로 웰니스라고 합니다. 이해하셨죠? 자, 오늘 어, 확인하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이란 신체적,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으로 편안하고 이상이 없는 상태를 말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일상생활에서 건강 증진과 유지에 필요한 모든 생활 방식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건강관리 방법을 아까 전에 웰니스라고 했었죠. 네. 이렇게 오늘 건강이란 무엇인가, 건강관리란 무엇인가, 그리고 어, 건강을 둘러싼 환경적 요인, 생물학적 요인, 그리고 생활습관, 보건의료제도, 그런 요인들에 따라서 나의 건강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들을 함께 학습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의 학습 목표인 건강과 건강관리의 개념을 잘 이해하고 오늘 학습을 완벽하게 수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